으로 말씀드리면 이재용 사조 오천억 분식 회계 관련해서 무죄를 확정했던 그 주심이 어 주심이요 예. 오석준 오석준 대법관 네. 오늘 최강욱 너 범죄자야 이것도 역시 주심 오석준 <laughs> 같은, 같은 사람이거예요네 <laughs> 예. <laughs> 근데 오석준이 누굽니까? 음. 버스 기사가 800원 받은 거, 음. 이거는 아... 정말 중범죄자다. 아, 맞다, 맞다. 아, 요거 해고시켜! 해고 아... 하는 게 오석준이야. 네네네. 근데 4조 5천억은, 아유. 이렇게 깨끗한 사람 무죄지 무죄 판결 오석준 아 동일인입니다. 음. 그세 가지 판결이 다 동일인이에요. 그렇죠. 윤석열이가 예. 기소하라고 지시했다는 건 이미 알려져 있고 오석준이가 윤석열 술 친구라는 사실도 알려져 있고. 아, 그렇습니까? 예, 뭐, 이거 치... 또, 또 벌금 받은 거 아니야? 아니야. 그 나왔던 얘기 추론할 아, 때도 얘기예요? 본인도 아 인정했고. 아, 예. 아 그렇습니까? 예. 그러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내야지 아... 노역장 유치라는 제도도 있어서 일당 얼마로 쳐 가지고 가서 이렇게 그래, 그게 낫겠다 그러니까 몸, 몸으로 때우는 네. 뭐, 아, 거 게... 그거 하루에 10만원씩 쳐줘요? 1 0만원이지3 0만원이좀 물어보고 말. 계산을 해 봐야 되겠어 네. 일당이 내가 지금 하루에 10만원이 될수 있을까 응. 생각해 보고 네. <laughs> 그럼 100일인데 <laughs> 아 그러면 사회가 낫겠네요 네. 같은 동일인 와. 어, 버스 기사가 800원 그것도 그때 다 말씀드렸잖아요. 음, 네. 800원 횡령건이 음. 어떻게 해서 생긴 건지 음. 노조에 가입하자 그 회사가 네. 그 800원 횡령으로 네. 이렇게 몰아버린 거야. 아, 그다 그렇죠. 그렇죠. 얘기했잖아요. 아, 네. 이름이 나칭나 했더니 아, 800원. 맞네, 800원은 그 우리 사회에서 있어서는 안된 준범죄자다. 해서 해고 정당하다 오석준. <laughs> 분식 회계 4주5천원 아우 무죄, 무죄. 깨끗하지 네. 무죄 페북에 글을 찍거려 야 너는 범죄자 이다오석주 <laughs> 진짜 말도 안돼 예. 우리는 이런 시대 살고 있네 예, 예, 예. 예예예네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. 여기 아... 댓글 보니까 최강욱 그 출연료 올려줘라 이런 얘기가 있어 가지고 음. 아니 그걸 네. 왜 자기... <웃음> <웃음> 말씀드립니다. 아니. 아니 출연료는 출연료고 나중에 인세 많이 들어오면 좀 보태주겠다고 네. 여기서 약속을 약간 좀 저기 해보세요. 제가 약간 기부행이 이런 게좀 걸려가지고 얼음이야. 아, 네. 그 바라지 않고 제가 이재용하고 해결할게요. 네. <laughs> 댓글 출연료 네네. 인상하라는 글이 이렇게 많이 아, 올라오는데 많이 제가 안 봐서 얘기를 안 했을까요? <laughs> 눈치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대한민국 상식 회복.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시작됩니다.